여기가 우리 집 엄청난 크기의 거실입니다.
와.
뭘 와야 주방인데 거실이 아니고.
아, <laughs> 저도 순간 넓어서 헷갈렸네요.
<laughs> 근데 거실도 어마어마하게 커요. 5m나 돼요, 거실 크기도.
거실 진짜 커요.
예, 엄청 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파주 아니죠. 일산 주교동입니다.
맞습니다.
일산 주교동 현장이고요. 금액 파주에 비해 저렴합니다. 예. 근데 왜 저렴하냐? 뭐 영 먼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인프라 안 좋고 막.
막 당연히 좋습니다. 원당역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바로 앞에 초중고, 마트, 병원, 학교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재래시장까지 원하시면 재래시장까지 바로 앞에 있고요. 산책로 원하시면 산책로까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럼 부족한 게 없는데요?
부족한 거 없죠?
네.
파주보다 부족한 건 딱 하나 있습니다.
뭐요?
옵션이 조금 없는 거. 예.
아, 옵션이야 뭐 분양가 저렴하게 하고 사오면 되죠.
그렇죠.
네.
기존에 있는 거 갖다 쓰셔도 되는데요. 어떤 걸 가져오시더라도 뭐든지 다 맞습니다. 이거는 크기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심지어 이 앞에는요, 진짜 한 10인용짜리 그 원목 식탁 같은 거 놓으셔도 돼요.
진짜 쭉 긴 거 있잖아요.
예, 이렇게.
예.
그 정도로 주방이 이 정도 큰데 방이며 거실 크기며 욕실이며 얼마나 크겠어요. 다용도실까지 커요.
와.
와, 내가 이거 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우리 안방 맛배기 한 번만 가볼까요?
아, 맛배기. 그럼 안방 보시면은 영상 스킵 못 하신다.
예. 예. 그렇죠.
네.
여기가 이제 안방, 여기 침대 놓는 공간이고요.
네.
자, 보십시오.
야, 오.
이게 안방에 파우더룸하고 간이 세면대하고 드레스룸까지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야, 이거.
화장실도 살짝 찍어줘봐요.
야.
화장실에 욕실까지 있습니다.
오.
끝내주죠.
이 맛배기를 너무 필살기 다 보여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화만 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이거 분양가하고 실입주금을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 세대가 거의 다 나가고 이제 몇 개 없어요.
네.
자, 오늘 복층하고 요거 기준층 영상 올라갈 거니까 요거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 네.
자, 그러면은 저 윤프로하고 전실로 가시죠. 어차피, 아니, 전실 가자고.
네.
전실 찍어야 될 거잖아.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테라스 있는 세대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저께 비가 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공사 중. 네, 공사 중에 기준층으로 제가 바꿨습니다.
아. 네.
근데 그 테라스가 궁금하시면 아까 복층 영상에 그 테라스만한 거 있죠?
네.
1층에. 네, 그 정도 테라스 들어가 있는 거고, 대신에 어마어마하게 큰 기준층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아, 일자로. 아. 아우, 좋습니다.
네, 이것도 근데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이거 두 개, 복층 두 개, 테라스 두 개, 총 6개밖에 안 남은 거죠.
아, 맞아, 맞아.
세대수가 좀 꽤 돼요. 근데 이동 라인은 한 층당 한 세대밖에 안 써요.
그거 저희 촬영하는데 요거 엘리베이터인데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알람벨 보시면 알겠죠.
이야.
자, 전실은 복층 1층하고 비슷합니다. 신발장 돼 있고 절개 시공돼 있어서 여기다가 좀 꾸며 놓으시면 되고요.
네.
중문도 마찬가지로 미닫이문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요, 광활한 거실과 광활한 주방.
어우, 광활한 거실 좋네요.
예, 끝내주죠.
아, 이 복층을 말고 기준층 이렇게 넓은 거 원하시면 여기 오시면 되네요.
그치요?
이야, 이 진짜.
기가 막히죠? 거실 어마어마하게 넓죠?
네.
야, 제가 공간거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야, 여기 공간도 많고.
여기도 5m 넘을걸요? 예, 맞아요. 5m예요.
이야.
복층 거실 크기가 5m입니다.
야, 복층, 아, 그러니까요.
아, 복층이 아니지. 기준층 거실 크기가 5m입니다. 예. 여기다가 100인치 TV 놓으시면 되고, 여기다 4, 5인용 소파 놓으시면 되겠죠. 이 거실 옆으로, 여기 이거 맞아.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이 거실 옆으로 이렇게 우리 아까 보셨던 2번 방. 예, 복층하고 거의 1층 비슷합니다.
아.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야, 큰 방.
예, 이렇게 2번 방 돼 있고요. 사이즈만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거의 비슷해서 복층이랑 3m 가로 사이즈가 3m 50, 예, 세로 사이즈가 3m 20, 3m 50에 3m 20에 3번 방입니다.
네. 아우, 똑같다. 어, 맞네요. 야, 진짜 크다.
아, 그죠? 침대 책상 옷장 그냥 들어가죠.
어우, 여기는 킹 사이즈로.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중문 열고 들어왔잖아요.
네.
아까 복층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저쪽 뒤로 계단이 나니까 여기 창고식으로 쓸 수가 있었는데 여기는 기준층이니까.
그렇죠.
자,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메인 욕실 똑같네. 자, 예, 이렇게 샤워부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거울형 붙박이장, 세면대 변기까지, 그리고 넉넉하게 뚱뚱한 테라조 타일까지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
요. 네. 야.
이 집은 하이라이트가 주방이에요.
맞아요.
야, 햇빛 잘 들어온다.
야, 이 공간이 진짜 넓어요. 거실부터 저, 예.
그죠? 요거 오늘은 하이라이트가 주방이니까 주방은 나중에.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 집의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안방도 하이라이트인데.
아, 안방도 필살기인데.
야, 진짜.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죠.
네.
아, 이건 그냥 와서 한번 일단 후 틀어주세요.
네. 어우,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 틀어주세요. 이게 안방입니다.
이야, 이게 호텔이지.
예. 거기 계세요. <laughs> 거기 계세요.
이야.
그냥.
와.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너무 좋다.
예, 가로 사이즈가 3m 50 나오고요.
네.
저기 그 화장실 문 앞까지 재드릴게요.
네.
6m 10. 화장실 약간 6m 10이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야.
여기는 그냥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됩니다.
맞아요, 진짜.
예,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되고, 요렇게 도시면은 와, 여기 막 바로 앞에 도로 view 좋네. 여기 오, 되게 맛있는 맛집 있다.
야. 진짜 여기는 오우, city view.
예. 파우더 겸 간이 세면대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야.
여기서 화장하셔도 되고요. 간단히 손 같은 거 씻으셔도 되고, 수납장 보십시오.
야, 요거는 조금 약간 불투명으로 잘 해놨네.
예. 그리고 이쪽에는 시스템 행거 짜셔갖고 드레스룸을 쓰시면 되고, 예, 안방 끝내주죠.
예, 드레스룸도 되고. 어우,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안방 욕조 있겠네.
욕조 있지요.
안방 욕실 당연히 욕조 있습니다.
네, 여기서 샤워하시면 되고, 용변은 이쪽에서 보시면 되고, 거울 붙박이장까지.
야,
야, 이게 진짜 옵션 안 들어간 파주보다 좋다, 이거는.
진짜 고양시에 이 정도면은 많이 나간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요 맞은편에 우리 집 3번 방.
아.
네, 3번 방은 아담합니다. 아담해도 서울이 2번 방보다 큽니다.
어우, 아, 이거 이 정도면 큰 거, 와, 방들이 어떻게 이렇게 다 크지?
그치요. 와, 좋다. 가로 사이즈가 2m 80, 세로 사이즈가 3m 10, 2m 80에 3m 10에 3번 방, 제일 작은 방입니다.
야. 와. <laughs> 제일 작은 방에서, 어우.
제가. 네, 제일 작은 방이 3번 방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가죠.
아우, 다 들어갑니다.
네, 요 정도만 합시다.
예.
방 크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방들이, 예, 걱정 안 해도 돼요, 진짜.
네. 오늘은 이 주방이 너무나 광활하고 좋아서 필살기입니다.
야.
거실도 되게 넓잖아요.
네.
이런 주방, 아, 간만이지 않아요.
여기 식탁을 6인용, 8인용 둬도 돼요.
아, 여기다가 식탁 놓으셔야죠.
예.
원목 식탁 놓으셔도 됩니다.
진짜 큰 거.
네, 진짜 큰 거 놓으셔도 됩니다.
예.
자, 일단은 이 수납장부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야. 맞아요.
수납장 들어가서 위아래 공간 쓰시고, 여기에는 뭐 우리 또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예.
콘센트까지 잘 빼놨으니까 여기다가 쓰시면 되고, 3단 비스포크 냉장고 자리가요. 근데 보세요.
이야.
냉장고가 원래 보통 요만큼씩 튀어나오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안 튀어나올 것 같아요.
아, 깊네.
예, 그냥 딱 맞춰버릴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안 나온다, 안 나와요.
예, 안 나와요. 딱 완전 일체 형식으로 그냥 그 느낌 날 것 같아요.
예. 아, 예.
그죠? 3단 비스포크 냉장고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고요. 수납 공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자, 다용도실부터 가시죠. 예, 주방은 오늘 내가 오늘 마무리를 주방에서 할 거라서.
다용도실부터, 네.
예, 광활한 우리 다용도실.
알겠습니다. 야.
예, 여기 환기창 나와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여기다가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좀 불필요한 짐들인데 좀 보관 가능하시고, 간이 주방 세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파주처럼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충분해요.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집 주방만 빼고 다 끝났죠.
다 끝났지요.
주방 환기창 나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밑에는 원목톤, 위에는 화이트톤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야.
요 밑에는 전자레인지랑 전기밥솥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LG 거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에는 우리 하츠 거 보조 쿡탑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 좋다.
일자형 주방이 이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가로가 진짜 넓어야 돼요.
네, 3구 가스레인지, 매립형 후드, 싱크볼 진짜 무지막지하게 길고 넓습니다. 여기 뭐 수납 공간에 다 가능하시겠죠?
아우, 진짜 오늘은 하이라이트가 다 하이라이트인데요.
그죠?
예.
주방이 간만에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예.
이제 여기에 이제 가구 들어오고 냉장고 들어오고 이렇게 뭐 하면은 집안 분위기가 확실히 살아나실 겁니다.
아우, 살짝 아쉬운 게 진짜 여기 한 6인용 식탁 한 개만 있었어도 제대로 살아나는데.
네, 그렇죠.
예.
나는 동그란 원탁 식탁 놔도 될 것 같아. 동그란 거.
아우, 맞지요.
네, 엄청나게 주방, 거실 이렇게 큰 집 흔치 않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일산 원당역 아시죠?
네. 원당역.
3호선 원당역 초역세권 바로 앞에 있어요.
진짜 바로 앞에 있어요.
예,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들과 같은 인프라를 쓰기 때문에 초중고 마트 병원, 학교, 초중고 마트 병원 학교, 그 다음에 재래시장까지는 플러스 알파 서비스로 또 근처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laughs> 아, 서비스.
지금 주교동이거든요, 여기가.
어,
주교동이 지금 상당히 많이들 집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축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주교동에 관심들이 많고요.
맞습니다. 네.
왜냐면 여기랑 너무 가깝고 인프라 너무 좋으니까.
진짜 사람 냄새 나는.
그죠? 오는데 사람 냄새 되게 나잖아요. 아, 예.
아우, 진짜 많이 났어요.
그쵸. 파주 쪽도 괜찮아요. 파주 쪽도 괜찮고, 그 다음에 파주 옆에, 파주랑은 이제 주교동은 조금 거리가 있죠.
네.
거리가 있지만 조금 서울권에서 좀 더 이용하고 싶으시면은 여기 원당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이 가격이면 서울에 가면 조그만 빌라 하나밖에 못 사요.
빌라밖에 못 사죠, 진짜.
네, 맞아요.
네.
조그만 빌라 그것도 3룸에 화장실 하나 있는 것들 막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아니,
방이 지금 3번 방보다 다 작아요.
맞아요.
네.
아니면 9억을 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는 신축이고요.
네.
그리고 서울하고 가깝잖아요.
아우, 엄청 가깝죠.
여기 은평 금방 가 10분이면 가요.
10분이면 가죠.
네, 10분이면 가요.
예.
차로 10분이면 은평도 가고, 교통도 좋고 애들 키우기도 좋고 인프라도 좋으니까 몇 세대 안 남았어요. 안 남았으니까 빨리 오셔갖고 마음에 드시면 계약하시면 됩니다. 좀 이렇게 옆에랑 좀 따닥따닥 좀 붙어있는 감은 있습니다, 집이.
음.
근데 그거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막 햇빛이 안 들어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여기가 층수가 낮은 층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복층 원하시면은 뭐 사방팔방 다 뚫려 있으니까, 그죠?
음. 그렇죠. 그리고 진짜 단독 세대인 게 너무 좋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이렇게 멋진 주방하고 거실하고 멋있는 안방하고 넓은 방 사이즈 갖고 계시고 넓게 쓰시고 싶은 분들, 예?
넓게 쓰고 싶으시니까.
예. 서울의 조그만 빌라 가격으로 이렇게 넓은 데를 살 수 있다는 거 인지하고 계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또 일산 파주에서 더 멋진 집으로 돌아오는 집프로TV 윤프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